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삼성자산운용에 와 있는데요. 평소에 유튜브에서 자주 뵙던 분이죠. 삼성자산운용의 안정진 팀장님께 미국 배당주에 대한 내용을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요즘에는 월배당 이티에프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는 한데 요즘에도 월배당 이티에프 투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네, 맞습니다. 네, 월배당 이티에프가 우리나라에서 작년부터 인기를 끌기 시작했는데 지난 칠월 말 기준으로 월배당 이티에프 규모가 십일 점 팔 조이고 상품 수도 칠십 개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 성장세가 굉장히 높고 투자자분들이 맡기시는 자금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지금 월배당 이티에프 상품 수가 칠십 개에 육박한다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생각보다 훨씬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자금이 몰려있는 지수가 궁금합니다.
네, 국내 상장된 월배당 이티에프 중에서 가장 많은 규모가 몰려있는 지수가 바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칠월 말 기준으로 해당 지수 추종 이티에프에 몰린 자금이 이조 사천억 원 정도가 되거든요.
어, 네네. 아, 그런데 조금 전에 월배당 이티에프가 십일조 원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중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에만 이조 원이 넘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많은 월배당 이티에프들이 상장되고 다양한 투자자분들의 입맛을 맞춰드리고 있지만 알고 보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에 대한 투자자들의 사랑은 여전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
그야말로 스테디셀러인 셈인데요. 특히나 요즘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가 핫하잖아요.
네, 핫하죠.
네, <laughs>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안 만드시면 손해보는 계좌거든요.
네.
심지어 지난 칠월 이십오일에 기획재정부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아이에스에이 혜택을 확대할 거라고 개정안을 발표하기도 했죠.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네, 이 부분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고 스마트한 투자자분들은 아이에스 계좌를 이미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아이에스에이 정말 좋은 계좌죠. 요즘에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투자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계좌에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투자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월배당 이티에프인 어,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주 스마트한 투자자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어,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반 계좌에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에 거래를 하면 그 매매 차익이 배당 소득으로 간주가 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매매 차익이나 배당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내시게 됩니다.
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어, 반면에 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면 매매 차익이든 배당이든 손익을 통산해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가 적용이 되고요.
네.
이게 세율로만 들으면 감이 조금 잘 안 오기도 하는데 혹시 금액으로 예를 들어주실 수가 있을까요?
네, 여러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금액으로만 단순 예시를 들어보면요. 가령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매매 차익, 배당금 합산 삼백만 원을 벌었다고 쳐볼게요.
네, 삼백만 원.
네, 이걸 일반 계좌에서 투자했다면 삼백만 원 곱하기 십오 점 사 퍼센트 해서 사십육만 이천 원의 세금을 낸 후에 나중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도 되죠.
네.
그런데 이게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라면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이고요. 초과되는 백만 원에 대해서만 분리과세가 되니까 백만 원 곱하기 구 점 구 퍼센트 해서 구만 구천 원을 배당소득세로 내고 이 소득에 대한 금융소득 종합과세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삼백만 원 이익에 대해서 세금 차이가 사십육만 이천 원과 구만 구천 원이니까 금액으로 들으니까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차이입니다.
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차이죠. 특히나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는 최근 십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이거든요.
네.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일 년 넣을 수 있는 한도가 이천만 원인데 단순 계산으로 약 칠십만 원 정도의 배당금이 나왔다고 가정하고 아이에스에이 계좌 최소 유지 기간이 삼 년이니까 삼 년이면 비과세 한도인 이백만 원을 채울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러한 스킴으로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더더욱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도 아직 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가 조금 생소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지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려 봅니다.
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는 미국의 우량한 백 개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인데요. 십 년 이상 배당을 하고 배당금을 늘려온 것뿐만 아니라 이익이나 현금 흐름 등 펀더멘털까지 좋은 기업 백 개를 선별합니다.
음, 백 개.
네, 단순히 고배당 기업을 선별하는 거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배당률이 높아 보인다던가 하는 고배당의 함정에 빠지기 쉬운데 이 지수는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배당금이 늘어나는 데다 실제로 탄탄한 기업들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장기간 투자하기 좋은 아주 우수한 방법론을 바탕으로 하는 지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물론 배당도 배당이지만 또 주가 자체가 상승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런 점에서도 이 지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거 장기 수익률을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비교해보면 상승장에서는 비슷하게 따라가면서 하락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오, 그렇군요.
백 개 기업의 배당금에서 나오는 배당이익 효과 때문일 거고 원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섹터 비중도 테크의 비중이 유독 높은 다른 지수들과 대비 다양한 섹터를 골고루 담고 있어서 장기 투자 측면에서 변동성 위험이 적다는 것도 이 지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신규 상장한 거고요.
네.
정말 오랫동안 많은 투자자분들이 믿고 사랑을 해온 우수한 지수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 운용사들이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Kodex가 추가로 이 이티에프를 상장하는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이미 많은 투자자분들이 팬데믹, 연준의 금리 인상 등이 펼쳐지던 변동성 장세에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경험을 하셨고요.
네,
또 월배당을 통한 인컴의 장점을 누리시면서 이러한 상품에 대한 관심과 니즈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투자자분들도 과거 대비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셔서 이런 상품들을 활용해서 더 많은 배당을 받고 더 짧은 주기로 배당을 받는 방향으로 스스로 시스템을 만들면서 스마트한 재테크를 하고 계시고요.
음, 네.
특히나, 어, 이런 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상품들은 장기 적립 형태로 꾸준히 투자하시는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의 니즈를 어떻게 충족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슈드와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월중 배당하는 상품으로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월 중순에 배당을 하는 상품인 건가요?
네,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는 매월 십오일을 배당 기준일로 하여 배당금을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기존의 국내 상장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들과의 차이점이고요. 그래서 기존 월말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에서든 일반 계좌에서든 한 달에 두 번 배당을 받는 시스템을 구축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오, 좋습니다. 가령 기존에 월말 배당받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던 분들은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함께 투자를 하면 오로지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만으로도 격주로 배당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애칭으로 불러주고 계시는데, 어, 저희 코미당은 보름달이 뜨면 배당이 지급되는 full moon 이티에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Full moon.
네, 보시는 그림처럼 십오일에 배당을 실시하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와 월말 배당 이티에프를 함께 투자하시면 보름달이 떴을 때 한 번, 그믐달이 떴을 때 한 번, 이렇게 월 이 회 배당금을 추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시게 되는 거죠.
네. 네.
저희 상품이 연간 총 보수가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이거든요.
네.
보수 측면에 있어서도 아주 좋은 조건의 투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도 좋아 보이고 보수도 좋아 보입니다. 저렴한 보수로 검증된 미국 배당 성장 지수에 장기 투자를 하면서 매월 두 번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니까요. 투자자로서는 굉장히 좋은 재테크 툴이 하나 더 생긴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월배당 이티에프를 통한 월 분배금은 다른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투자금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생활비, 연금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은퇴 이후 생활 지출에 대한 대비책으로 월 배당금을 활용할 수 있으니 은퇴 솔루션으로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월 이 회 배당 시스템을 만들어 두시면 심리적으로도 좀 더 안정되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으실 것이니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떤 투자자분들이 이 상품에 투자를 하시면 만족을 하게 되실까요?
네, 수많은 월배당 이티에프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선택하고 계시는 건 이 지수가 장기간 보여준 성과를 근거로 한 믿음이 투자자분들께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따라서 미국의 장기적인 성장성을 믿으시면서도 월배당금을 통한 인컴을 추구하시는 분, 기존 월말 배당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계셔서 월 이 회 배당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자 하시는 분, 또 시중에 covered call 상품을 통해서 월배당을 추구하는 어, 분들도 계신데 어, 이쪽보다는 어, 순수하게 인컴형 상품을 통해서 배당금만으로 어, 배당을 주는 상품이 장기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으신 분, 이제 중개형 아이에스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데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시는 분들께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네, 음, 네. 저도 한 달에 두 번 받는 배당 시스템 고민을 조금 해봐야겠습니다. 팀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는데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하반기에도 좋은 투자로 자산 많이 늘리시고요. 오늘 좋은 내용 들려주신 삼성자산운용의 안정진 팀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팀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